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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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아프시면 병원을 가시라고요. 요즘 독감 예방 접종도 하신다는데. 어, 이번에 할 게임은 프레시피스라는 게임이고, 그 대학교과 동기 이제 복학생 형분이 추천해준 게임인데 피티 형식이라고 하더라고. 근데 피티는 봤는데 이 게임은 내가 본 적이 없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Two hours later.
키가 약간 이상하더라고. 소리도 약간 옛날에 내가 방송했을 때 에스씨피라는 게임의 배경음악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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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바퀴벌레. 어, 어, 열리지 않아. 자, 어, 열리지 않아. 내려가 볼까요? 어, 어, 실내에서 담, 다음에 하나, 둘, 서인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나 폈어. 어, 바퀴벌레. 어, 어, 어. 브금이 너무, 어, 어, 너무, 너무 조용해. 어, 아, 이제 뭐 나올 것 같아. 어, 아니, 너무 조용해. 어, 어, 역시, 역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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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그러지 마세요. 사장님, 사, 사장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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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갈래. 아니, 티비는 왜 여기 있는 거야? 여, 여기, 여기, 여기서 티비를 여기 안, 앉아서 본다고? 아, 열어줘. 진짜 죽여버려. 내가 문을 안 열었었나?
여기 원래 테이블 있지 않았어요? 아, 제발. 어. 어. 저기 또 잠겨 있는 거 아니야 또? 아. 자, 할 말을 잃게 만든다. 아, 제발 뭐, 뭐라도 좀 나와봐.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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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마세요. 어, 어. 여기 이제 딱 들어가면 이제 불 깜빡이는 게 없어지겠지? 아, 제발 빠르게 진행할게요. 무서워도 난, 난 강한 남자야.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존나 깜짝 놀랐어. 어어 어 깜짝아 씨. 어, 씨 깜짝아. 어, 티비 갑자기 틀어줘. 어, 씨. 어, 잠겼어. 아, 잠겼어. 어, 진짜 왜 그래? 안녕히 계세요. 앞이 안 보여. 어, 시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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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 어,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뭘, 뭘, 뭘 하라는 거지? 어, 눈, 눈에서 피가 나오고 있어. 눈에서 피가 나. 어, 나이스. 잠깐만, 얘 뭔가 자세가 바뀐 것 같다. 어. 어! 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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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어! 어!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졸라 빨리 나가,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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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여기서부터 파란 불빛이 들어와 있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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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장님? 머리 아프시면 병원을 가세요. 어. 어, 어, 어. 아, 또 여기야. 아, 진짜 나한테 왜 그래. 어? 어, 다행히 거기다. 어, 왜 열려, 여기는. 일단 내려가서 아래 열리나 보자. 어? 그냥 나와지네? 아, 진짜. 오오오. 어, 어, 가도 쓸데 없었고. 어, 갈게요. 죄송합니다. 갈게요. 오, 어, 어, 어. 사장님. 오, 시계 왜 이래? 오, 존나 빨라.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어, 걷는 소리가 들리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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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아프시면 병원을 가시라고요. 요즘 독감 예방 접종도 하신다는데. 어, 저분 독감 걸리셨어. 오오오오! 방금 뭐 지나가지 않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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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들어가?
어? 여기 뭐 원래 문이 있었나? 어, 새, 새, 새로운 방이야. 새로운 방이야.
Hello.
얘 이런 족같은.
어, 사, 사장님? 어, 뭐지? 약간, 아, 약간 자세가 달라진 것 같다. 잠깐만. 오!
하지마 이 개새끼야!
클, 클릭을 할 때마다. 어, 사장님, 넌 왜 또 목이 날라갔냐? 어, 또, 똑, 똑같은데요. 어, 미래로 가고 있어, 아직. 아직도 미래로 가고 있어요. 어! 시, 실례하겠습니다. 어. 어, 야, 불, 불 켜, 불 켜. 불 켜. 불이 안 켜져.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어, 너 학교에서 좀 마, 많이 혼났니? 벽 보고 서 있니, 왜? 어, 어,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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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제일 수상해. 니가 제일 수상해. 어, 얘 왜 목이 자꾸 날라갔어. 어. 얘 원래 이, 이 모서리 쪽 보고 있지 않았어? 사진 쪽이 아니라? 어. 어, 난 니가 제일 수상해. 일단 가자. 어, 씨! 어, 씨! 어! 어, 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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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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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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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여러분들 단체로 독감 걸렸어요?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가. 사장님 갈게요. 갈게요. 좀만, 좀만, 좀만. <laughs> 넌 여전히 벽 보고 흔드는구나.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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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어, 시끄러워. 여기 다 마네킹 자국, 마네킹 서 있던 데 아니야 여기? 어, 너 그러다 뒤져. 아, 아, 그러지 마세요 진짜. 너 또, 또, 또 그럼 죽여. 왜 문을 막고 있니? 아, 이제 이러면 이제 문을 안 막고 있겠지. 비켜져 있겠지. 봐봐, 앞으로 갔잖아. 어, 여기가 아니야? 누구 뛰어가는 소리 들렸는데? 여기 아니야. 아까 거긴가 보다. 보다. 어? 여기도 아니야? 여기야? 어디야? 뭐야, 여기 원래 문이 있었어? 어, 또 새로운데. 어, 어. 아, 진짜 그러지 마. 그러지 마. 박, 박쥐야? 어, 아무것도 안 보여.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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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됐다, 왔다. 아니, 아니, 저 방 아직 안 갔어요. 어, 잠깐만. 잠깐만요. 좀 살짝 빨개졌는데? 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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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
어, 왜 그 배경음 아니야? 게임 시작할 때 그 배경음? 어? 어, 미, 미, 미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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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가야 되잖아. 뒤로 가, 뒤로 가자. 심장 소리? 어, 뒤로 가. 어, 나 손 놨어. 손 놨는데? 점점 늦춰져, 심장 소리가. 죽었어? 죽은 것 같은데? 아, 재밌게 했네요. 난 재밌게 했던 것 같아. 재밌게 했네요.